그럼 다음 발제해 주실 분은요, 우리 한국관광개발연구원의 신재윤 팀장님이십니다. 야간관광 끌리는 콘셉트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발제를 해주시겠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 저는 한국관광개발연구원은 서울에 있는 어, 민간 관광 컨설팅 회사고요. 저는 그 야간관광과 인연을 맺게 돼서 어, 오늘 보여드릴 통영 제일 호 야간관광 도시가 선정된 이후에 그 컨설팅 작업을 통해서 사업 계획을 고도화하는 그런 어, 어, 프로젝트를 했었고, 그 다음에 성주군이 군 단위로는 최초로 야간관광 도시에 선정됐는데, 성주군이 선정될 때 그 공모계획서 작업을 저희 회사가 해서 또 선정까지 어, 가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고, 그 다음은 진주도 선정된 이후에 이렇게 어, 저희가 그 사업계획 고도화하는 컨설팅을 하면서 야간관광의 뭐 좀 많은 사례들을 보고, 저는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직접 진행했던 프로젝트 중심으로 이제 그러면 이제 남은 시간 <laughs> 광주의 얘기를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도시에서 아마 공통점을 조금 캐치하셨을 것 같아요. 성공하는 야간관광 도시의 공통점을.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진짜 딴 데서는 못하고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경험, 그리고 뭔가 그 도시의 관광 브랜드, 그리고 맛. 저는 이렇게 좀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외에도 많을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아까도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이십오 년 글로벌 기관들의 관광 트렌드를 분석해 봤을 때 아래에 있는 미식 여행지가 굉장히 큰 트렌드죠. 이거는 지금 몇 년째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식 여행이 굉장히 큰 트렌드이기 때문에 우리 야간 관광에도 좀 결부를 시켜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그 회사에 어, 전라도 출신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나 이거 하러 가야 되는데 광주 하면 뭐가 떠올라? 했더니 어, 친구가 얘기하는 게 광주는 사투리요 하고, 그다음에 광주는 뭐 맛이죠? 그랬더니 그럼 뭐가 맛있어? 그랬는데 걔가 하는 말이 그냥 다 맛있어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저는 그냥 다 맛있으면 안 되는데 뭔가 생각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그것 때문에 거기를 가려고 하는데 그냥 다 맛있다니까 그럼 가서 뭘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다른 제가 했던 도시들은 통영은 다찌 아니면 굴, 뭐 성주는 참외, 진주는 냉면 비빔밥, 전주는 감회, 뭐 이런 게 정해져 있었거든요. 근데 어, 광주는 왜 그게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고민 고민 이제 했는데 어, 이 뒤에 거부터 말씀드리면 상추튀김이 그래도 가장 광주만의 어, 독특한 음식이라고 제가 제가 리서치한 바로는 그렇게 좀 찾았습니다. 근데 앞에서 이제 보신 것처럼 어, 정말 맛의 도시가 아닌 곳도, 이것은 영암이에요. 영암은 진짜 음식이 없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관광두레 사업체에서 뭔가 영암의 그 월출산에 영감을 받은 이런 도시락을 만들어서 이렇게 팔고 계시더라고요. 개인 업체에서. 그러니까 뭐 네이버 리뷰 뭐 아, 이거 먹으러 여기 갔어요. 이런 댓글이 달리는 거 보고, 근데 저도 정말 이거 먹으러 영암이 뭐 하는 데지도 모르지만 영암의 관광거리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지만 저는 정말 이거 먹으러 영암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 광주에 뭐가 있어야 사람들이 먹으러 오고 싶어 할까? 그래서 그냥 상추튀김 이것도 먹으러 오고 싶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제 에이아이한테 시켰습니다. 야구공 튀김이 여기서 왜 나왔냐면 아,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광주만의 컨셉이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야구가 진짜 킬러 콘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요즘 야구 열기가 정말 너무너무 너무너무 뜨겁고요. 저희 회사 직원도 원정을 그렇게 가더라고요. 한화 팬이라서 그렇게 대전을 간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깜짝 놀랐는데 요즘 야구 열기 보면 이해가 돼요. 그리고 기아가 제가 그래서 야구 팬은 아니지만 찾아봤더니 최다 우승팀이고, 그래서 야구 다른 도시들도 다 연고지가 있지만 어, 광주가 이거 가져가야 된다고. 광주 야구 야간 관광도시가 되던 뭐가 되던 야구라는 컨셉은 광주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야구공튀김 같은 게 만들어져서 어떤 시장에서 팔면 어 저는 이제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사진 찍기 너무 좋고 너무 신기하고 아직 아무 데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봤고요. 어, 그다음에 광주에 대해서 제가 뭐 광주 사람도 아니고 많이 리서치는 못했기 때문에 이건 정말 제가 그냥 느낀 느낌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광주의 야간 관광 도시가 왜 아직 이렇게 많이 활성화되지는 못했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어, 오히려 유네스코 미디어 아트라는 창의 도시 요 타이틀이 약간 어떻게 보면 이런 미디어 아트를 통해서 뭘 해야 된다는 야간 경관에 집중된 정책들이 펼쳐져서 그런 것 는 아닐까라는 제 나름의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는 뭐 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찾아봤을 때 이런 뭐 빛의 로드 같은 계획들이 굉장히 많이 뜨더라고요. 근데 제가 뭔가 야간 관광 컨텐츠에 대한 이런 것들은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가 없어서, 근데 아까 토론자 중에 그런 거 이제 막 이렇게 아까 살짝 봤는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르는 거일 수도 있는데 요런 경관적인 측면에서 많이 신경을 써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야간관광 통영할 때도 그렇고 통영도 처음에는 아, 우린 드론쇼를 하겠습니다 이런 계획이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모든 전문가분들과 거, 관광 그 공사에서도 안 됩니다라고 잘랐어요. 근데 부산만큼 할 수 있으면 하세요. 근데 그 정도로 못할 거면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경관을 통해서 광, 야간 관광 도시를 만드는 거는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이미 잘하는 도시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간 경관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 것들을 열심히 하면 좋지만 그것보다도 이제 중요한 건 아까 말한 정말 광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이색적인 이제 먹거리 콘텐츠라든지 프로그램이라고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어, 그래서 야간 관광 도시들은 좀 어, 축제들을 아까도 성주는 저도 이제 축제 있던 거를 야간화 시킨 거를 말씀드렸는데 대전도 그런 식으로 이제 어, 낮에 있던 축제를 뭔가 야간으로 연장하고 이런 전략들을 좀 썼는데요. 그러면 어, 어떤 축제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봤어요. 그런데 제가 찾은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충장축제라는 게 나왔고 김치축제라는 게 나왔습니다. 이게 광주의 대표 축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단 서치해봤을 때는 그랬어요. 근데 충장축제라는 걸 이렇게 콘텐츠를 쭉 봤는데 어, 뭔가 광주에서만 할 수 있는 축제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광주만의 콘텐츠가 뭔가 약간 제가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광주 충장축제라는 걸 찾아봤을 때 사람들이 어, 가수 라인업이 뭐예요? 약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 봤을 때는 가수는 어느 도시든지 불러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찾아본 얘기가 어떤 이제 시민이, 광주 시민이 어떤 카페 같은 데다 광주 충장 축제에 왜 야구 관련된 프로그램은 없는 거예요. 나는 유니폼 입고 가서 여기서 즐기고 싶은데 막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대표 축제에 광주만의 색깔을 담아서 이런 야간 축제가 생겨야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었고요. 이런 야시장 굉장히 좋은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동명 동구의 카페 거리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어, 젊은 사람들한테 너무나 좋은 이제 어, 콘텐츠이기 때문에 뭐 나이트 커피 패스 같은 걸 만들어서 아까 요 야시장에서도 뭐 만 원으로 네 가지 음식 체험 이런 거를 하시는 것 같던데 여기서도 뭔가 커피 뭐 패스 같은 거 팔찌 보여주면 뭐 도장 찍던 거에서 뭐 만 원에 몇 개 먹을 수 있는 이런 걸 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아까부터 계속 <laughs> 말씀드린 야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야구를 안 보기 때문에 야구가 좋아하는 직원, 야구 좋아하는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야구랑 야간관광 결합하는 거 어때? 그래서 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원정을 가면 이게 밤늦게 끝나고 그냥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뭐 숙소 가서 자고 그날 아, 뭐 다음 날 아침에 돌아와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단체로 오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들한테 그럼 야구 끝나고 우리는 이런 컨텐츠가 있어라고 알려만 줘도 굉장히 야간 관광이 활성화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맥주 같은 거 말씀드렸는데 광주 전통 맥주가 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기아타이거즈 맥주 같은 게 뭐 없다면 이런 이 제가 이거는 상점 이름이더라고요. 그 이미지를 가져왔는데 그런 맥주도 개발하고 그리고 뭐 야구와 야시장을 연계한 뭔가 프로그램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야구와 나이트 커피 패스가 연계된 거일 수도 있고 야구와 많은 것들이 연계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꼭 이 축제가 뒤에 보시면 이미 이 기아타이거즈에서 많은 <laughs> 아, 네. 그 재밌는 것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이런 팬페스트 호랑이 가족 한마당. 그래서 그 기아타이거즈 구단과 함께 뭔가 굉장히 멋진 야구 야간 페스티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오일팔과도 연계된 이런 의미가 있어서 아, 굉장히 의미 있는 컨텐츠다 이런 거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까 양림동은 설명해 주셔서 저런 밤에 요 공간 선교사 이런 가태 가, 그 가옥 안에 들어가서 가이드 투어하는 요런 프로그램도 생각해봤고, 아까도 제가 이제 광주에 오자마자 오일팔 기념공원을 다녀왔습니다. 어, 광주는 그만큼 오일팔과 떼려고 해야 뗄 수 없는 도시고 굉장히 어, 이것도 저는 하나 핵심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오일팔 버스라는 게 있어서 아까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뭔가 요거를 나이트 버스 투어와 연계돼서 이런 야간 코스로 운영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광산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콘텐츠가 뭐가 있을까 찾다가 어, 고려인 마을이라는 곳에 이런 러시아 상점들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관광하는 사람들 이색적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뭔가 네이밍을 Russian Night in gwangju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그런 러시아 음식도 먹어보고 뭐 이렇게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런 야간 관광 콘텐츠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했고요. 야시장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뭐 땡땡 밑에 있는 요 초성 퀴즈 아닌 퀴즈를 해봤는데 혹시 아, 아시겠습니까?
네, 미식 맞습니다. 네. 저, 저도 써놓고 기억형이 아까 생각이 안 나가지고 했는데 <laughs> 봤더니 기아더라고요. 기아타이거즈. 시읒지읒은 뭘까요? 시장입니다. <laughs> 네, 야시장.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컨텐츠 관련된 얘기 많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광주에 구가 이렇게 다섯 개나 있는지 저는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광역시에서 아마 야간 관광을 하실 때 어려운 점은 이렇게 만약에 야간 관광 정책이 구별로, 구별로 진행이 되면 어, 어, 뭔가 예를 들면 오일팔 테마라는 거는 이 구에도 있고 저 구에도 있고 이 구에도 있고 이게 연결돼야 되는데 이런 구별 정책보다는 공통의 테마로 한, 광주라는 하나의 테두리 안에서 테마가 연결돼야 됐겠다라는 마지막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홍보 마케팅 관련된 거는 자료로 보시고 이따 토론 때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